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리아재입니다. 오늘은 포트나이트에 이제 완충 패드가 돌아왔어요. 경력직신이에요. 그래서 뭘 해야 되나? 하늘다리를 만든 다음에 완충 패드만으로 살아남기, 그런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없어요.
완충 패드. 잘 안 나오더니 컨텐츠 할 때 오늘 웬일로 바로 주네요. 페이드. 지금부터 자재를 미친듯이 캐놔야 돼요. 하늘다리 하려면은. 자재, 모을 자재, 많은 자재, 더 많은 자재가 필요하다. 많은 자재, 겁나 많은 자재가 필요하다. 이제부터 다리 건축을 시작한다. 쭉쭉 하늘다리를 건축을, 방향을 잘못했네. 컨셉이 뭐냐고요? 하늘다리에서 점프 패드 깔고 살아남는 컨텐츠예요. 이제 여기서부터 안 되네. 어? 잠깐만, 잠깐만, 왜 벌써? 뭐야? 아, 누가 저렇게 깠구나. <laughs> 싹 바가지 없는 새끼. 지다가 나 못 봤지? 못 봤다고 해라. 너지, 싹 바가지 없는 놈아. 이씨. 안녕? <laughs> 누구야? 어! 우! 아! 헛! 깜짝이야. 어떻게든 간다. 와, 겁나 높다. 이거 안 들키나? 들킬 것 같은데요? 저기 지금 벌써 제가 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! 아, 참, 진짜 참. 더럽게 협조 안 돼. 더럽게 협조 안 되네, 진짜. 두 개씩 지으면 어떻게 될까? 이들 두 개씩 지어도 폭파시킬 거야? 진짜로? 오케이. 여기서부터구만. 하늘 버티기. 근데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, 나 점프 패드가 없는데! 야, 이 미친놈아!
생각해보니까 다 점프 패드를. 꽉꽉. 멧돼지를 타고 하늘을 날자. 멧돼지를 타고 하늘을 날자. 하늘을 날고 멧돼지를 타자 타자. 오토바이로 어깨를 타자 타자. 근데 이게 은근히 고소공포증 부른다. 돼지 타고 떨어지면 안 죽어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죠. 그래요? 돼지 타면 안 죽어요? 돼지 타면 안 죽는다고? 진짜? 확실해요? 아싸 예! 오, 진짜네? 오. 전 JXCV는 오 뭐야? 야, 보급품 여기 야, 딱 걸쳐주네? 희한하네. 아, 보급품 정도는 챙겨도 되잖아. 야, 하늘다리 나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다. 어? 어라? 안녕! 반가워! 거의 파이야. 빠빠. 뭐? 뭐? 아니, 그걸 그렇게 깔끔하게 반응한다고?